청년 인구의 지속적인 유출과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전라남도는 19대 대통령 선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. 대통령 선거에 반영할 전남 지역 공약도 조기 대선을 예정하고 윤곽을 드러냈는데 한 달 전보다 더 늘었습니다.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재정자립도 16.4%, 1인당 개인소득 1,409만 원으로 전국 최하위인 전라남도. 65세 이상 고령인구가 지난 2015년 20%를 넘어서면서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습니다. 19대 대통령 선거에 반영할 전남 지역 공약도 고령화 저성장을 극복하기 위한 성장 동력 확보에 맞춰졌습니다. 핵심 과제 20개의 첫 번째 항목에는 전남 서남권의 동북아 해양수산 관광산업 국제선도지구를 지정하는 것이 차지했습니다. 글로벌 에너지산업 클러스터 구축과 미래교통 하이퍼루프 테스트베드 조성 등 에너지와 교통, 우주항공, 소재 부품 공약이 망라돼 있습니다.
전남에 앞으로 2030년 먹거리 산업을 6대 산업으로 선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6대 산업의 기반이 될 수 있는 시설들을 좀 깔아가는 것들이 핵심 공약 과제로 많이 나와 있고요.
현안 사업 과제는 미래 신산업과 농어촌 경쟁력, 휴양 관광문화, 정주환경, 사회간접자본 등 5개 분야에 43개가 제시됐습니다. 광주 전남 공동 공약으로는 경제와 문화, 생활 공동체 조성을 위해 에너지 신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무안국제공항 거점공항 육성 등 8개 과제입니다. 공약만 71개 이르면서 좀 더 압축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법 등을 제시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.
바람이 있다면은 조금 임팩트 있게 너무 좀 여러 가지를 동시에 제안한 것 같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조금.
여러 가지를 해서 건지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핵심 공약을 압축해내는 것들도 좀 필요치 않겠나 싶고요.
전라남도는 대토론회에서 나온 내용들을 보완해 이달 말까지 대선 후보와 정당들에게 전남 공약을 전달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김윤입니다.